대성수석입니다. 전주천돌입니다. 자연석이고요. 판매하는 거고요. 저거는 중국돌입니다. 대작이고요. 높이가 1m 한 5, 60 되는 겁니다. 전라북도 전주시에 있고요. 가게가 몇만 점의 수석을 가지고 있고 판매하고 구입합니다. 정원석도 취급을 하고 있고요. 특수목, 소나무, 향나무, 초목나무, 특수목 취급하고요. 정원석 수마가 다 된 거고요. 쪼꼬석입니다. 대성수석이고요. 시간 있으면 한번 들리시고요. 전라북도 전주시에 있습니다. 정원석, 수석, 조각품 취급하고 있고요. 감사합니다.